국감, 기업인 소환 줄인다? 책임은 누가 지는 거냐? 올해 국정감사를 앞두고 여당이 기업인 소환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국감 시즌마다 대기업 총수나 씨이오들이 줄줄이 불려나오면서 국회가 기업 괴롭히기 한다는 비판이 있었죠. 여당은 정치가 기업의 발목을 잡아선 안 된다며 민간 경제활동을 존중하겠다고 강조했지만 야당은 국민의 눈높이에서 기업의 책임을 검증해야 한다며 반발했습니다. 특히 플랫폼, 건설, 통신사 같은 소비자 피해 개인정보 유출 논란 기업들이 빠질 수 있다는 점에서 봐주기 논란이 이미 불붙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업인 소환 자체보다 국회가 제대로 된 질의와 검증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즉, 형식적인 청문회보다 실질적인 책임 추궁이 필요하다는 거죠. 국감은 보여주기식 정치 무대가 아니라 국민의 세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따지는 자리여야 합니다. 기업은 돈으로, 정치는 권력으로 움직이지만 국민은 진실로 움직입니다. 오늘도 굿라이프, 내일도 굿라이프.